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노인복지시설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노인복지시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역에서 취급하고 처리하는 개인정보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하여 적법하게 처리되고 보호되어야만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단순히 인터넷 카페 같은 곳을 통해서 다운만 받아놓고 시설에 적합한 내용인지도 확인하지 않은 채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사용하고 있는 시설들이 상당히 많은 것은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내용의 앞뒤도 안 맞고 현장의 상황을 실제적으로 담아내지도 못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케어스토리 운영 지원을 받고 계신 시설에는 확실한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동시에 종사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교육 영상도 함께 제공해서 우리 시설에서 개인정보를 어떻게 처리하고 있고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시설 운영과 최우수 기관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저희 케어스토리와 함께하는 것이겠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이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내용입니다. 먼저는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목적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개인정보보호법 제삼십 조에 따라서 노인복지시설, 이제 이하로는 시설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노인복지시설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규정한 방침이 됩니다. 어, 정보 주체라 함은 일단은 어르신이 되겠죠. 그리고 시설에서는 어르신뿐만 아니라 종사자분도 개인정보의 주체가 될 것이고요. 또 더불어서 어, 제삼자도 정보 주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시설과 또 어떤 그 업체와의 계약을 통해서 제공하는 정보도 포함이 될 수 있겠죠.
개인정보 처리의 정의를 보시면 개인정보의 처리란 개인정보의 수집, 생성, 기록, 저장, 보유, 가공, 편집, 검색, 출력, 정정, 복구, 이용, 제공, 공개, 파기 및 그 밖에 이와 유사한 행위이고 시설이 다루는 개인정보에 관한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개인정보 처리의 용도를 보시면 이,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 내용이죠. 시설은 아래 용도로 개인정보를 취급하고요. 용도 이외의 목적으로 개인정보를 사용하거나 제삼자에게 제공하지는 않아야 할 것입니다. 단, 용도가 변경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이 밑에 있는 용도들이 변경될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제십팔 조에 따라서 별도의 동의를 다시 받아야 할 것입니다. 자, 개인정보 처리의 용도 내역을 보시면 먼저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입소자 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입소자 관리에서는 장기요양 서비스 관련된 내용들이 대부분이겠죠. 장기요양 급여 제공, 계약서, 즉 표준약관을 작성할 때, 또 장기요양 급여 제공 관련 일체의 서식을 작성할 때, 시군구 입퇴소 보고를 할 때, 장기요양 급여 비용 청구를 할 때, 또 본인 부담금 및 비급여 내역 청구 등을 할 때에 개인정보가 처리가 될 것입니다. 또 응급상황 관련해서 응급의료 서비스 이용 등에 대해서도 우리가 개인정보가 필요하게 될 텐데요. 이 경우에는 어르신께 응급상황이 발생해서 일일구라든지 또는 의료기관을 이용하게 될 때에 개인정보가 활용이 될 것입니다. 또 의료서비스 이용 관련해서도 의료기관, 즉 협약기관을, 협약의료기관을 포함해서 의료기관에 어르신께서 이용을 하실 때에, 또 촉탁의 진료에 의해서도 어, 개인정보가 활용이 될 텐데, 특히 이제 촉탁의 진료를 통해서 저희가 개인정보를 활용할 때에 그때에는 또 촉탁의 선생님께서 소속되어 있으신 의료기관에서도 저희에게 전달받은 그 개인정보를 통해서 어, 또 그 정보를 어떻게 관리할지에 대한 규정이 마련되어져 있겠죠. 어쨌든 우리는 입소자 관리에 대한 개인정보 처리를 할 텐데 이런 내용들과 관련해서 개인정보를 활용하게 되는 어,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종사자 관리에 대해서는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때, 또 근무 현황 작성 등을 할 때에 활용이 될 것이고요. 자원봉사자 관리에서는 자원봉사 활동에 대한 인증에서 개인정보가 활용이 될 것이고, 후원자 관리에서는 기부금, 기부금 영수증 발급 등에 활용이 될 것입니다.
개인정보 처리 내역과 기간을 보시면 개인정보보호법에 근거해서 시설에서 취급하는 개인정보의 처리 내역과 보유기간이 이제 명기가 되어 있는데요. 처리 내역을 보시면 성명, 주소, 생년월일, 주민번호, 전화번호. 전화번호는 자택과 휴대폰으로 나눠지겠죠. 그리고 보유질환, 이메일, 장기요양 등급, 장기요양 인정번호가 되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처리 내역이 가장 중요한 그 개인정보 이 처리 방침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거든요. 우리가 어떤 정보를 수집할 것인가, 그리고 처리하는가, 그것이 이제 제일 핵심이고 제일 중요한 내용인데, 이걸 조금 더 구체화시킨다면은 방금 말씀드린 성명, 주소, 생년월일, 주민번호, 전화번호, 자택 또는 휴대폰, 보유질환, 이메일까지 보셨고, 방금 이제 등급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장기요양 등급 등 장기요양 인정서 및 표준장기요양 이용계획서의 정보 일체를 활용하게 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표준장기요양 이용계획서의 정보조차도 개인정보에 포함이 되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우리가 이러한 내역들을 처리하고 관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반드시 개인정보 주체자에게 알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보면은 우리가 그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내역에 있어서 장기요양 인정서와 표준장기요양 이용계획서의 정보 일체도 포함이 되면서 성명, 주소, 생년월일, 주민번호, 전화번호, 보유질환, 이메일까지도 포함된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고, 보유기간은 오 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오 년으로 되어 있는 이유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시설을 폐업할 때에 지금 시설에서 관리하고 있던 표준약관, 그리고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록지, 그리고 장기요양급여 비용 명세서의 오 년분을 공단에 이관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오 년을 넘는 자료에 대해서는 우리가 파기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우리도 시업, 시, 시설을 폐업할 때에 오 년 내에 자료만 이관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오 년을 넘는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반드시 파기가 필요하다는 점, 보유기간이 오 년으로 되어 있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개인정보 삼 자, 제삼자에 대한 제공인데, 시설은 정보주체의 동의 및 별도의 법률 규정에 근거하지 않은 채 규정된 용도 이외로 개인정보를 취급하거나 제삼자에게 제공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정보주체의 권리 및 위임이 있는데요. 정보주체는 시설의 아래의 개인정보 관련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정보 열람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개인정보 정정, 개인정보 삭제, 개인정보 처리 정지 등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위 권리 행사는 전화, 전자우편, 팩스 등을 통해서도 시설에 요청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권리 행사는 정보주체의 법정 대리인이나 위임을 받은 자 등도, 즉 대리인이죠. 어, 그런 분들을 통해서도 행사를 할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시행규칙 별지 제십일 호 서식에 따른 위임장을 반드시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개인정보 파기를 보시면 시설은 개인정보 보유 기간이 경과했다거나 정보 주체의 삭제 요청 등에 의해서 개인정보를 즉시 파기하여야만 합니다. 개인정보 파기 방법은 다음과 같은데, 첫 번째로는 전자파일 형태의 개인정보는 기록을 재생할 수 없도록 포맷 등의 방법으로 파기를 하고요. 종이 문서에 기록된 개인정보는 분쇄기로 분쇄하거나 소각해서 파기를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그 전자파일 형태의 개인정보를 포맷 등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우리가 시설에 있는 컴퓨터를 계속 포맷할 수는 없는 상황이겠죠. 시설에서 저장해 놓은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포맷시켜버리는 방식으로 파기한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시설에서 저장되어 있는, 시설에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개인정보들을 다 삭제해버리는 방식으로도 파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개인정보의 안전성 확보 조치인데요. 개인정보보호법 제이십구 조 어, 안전조치에 대한 의무인데, 이 제이십구 조에 따라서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아래와 같이 기술적, 관리적, 물리적 조치를 합니다. 자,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따라서 개인정보를 체계적이고 안전하게 보호 관리하고요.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 및 개인정보 취급자에게 정기적인 교육을 실시하여야 합니다.
자, 개인정보의 유출과 위변조 방지 등을 위해서는 개인정보를 관리하는 장소, 대부분이 이제 사무실이 되겠죠. 어, 그런 장소에 잠금 장치를 설치하고 외부로부터 무단 접근을 통제하여야 하겠습니다. 개인정보는 암호화해서 저장 및 관리하여, 관리하여야겠고요. 암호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 예를 들어 생년월일에 대한 부분도 십구 엑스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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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암호화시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만 우리가 별도로 관리하는 형식으로 암호화할 수도 있겠습니다. 해킹이나 컴퓨터 바이러스 등에 의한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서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도 해야 되겠죠. 자, 시설에서 개인정보 처리에 관한 업무를 총괄하도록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를 지정하여야 하는데요. 개인정보 책임자를 지정하고 성명과 직종에 대해서도 작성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께서 안내받는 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그 방침 내에 시설에서 지정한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의 성명과 직종이 나타나 있으니까요. 확인하셔서 개인정보에 대한 별도의 요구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시설로 전화하셔서 담당자분을, 보호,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분을 어, 찾으시면 되겠고, 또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를 시설 대표자로 선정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선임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 이제 그렇죠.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를 시설의 대표자로 어, 이제 지정을 해두는데, 또 때에 따라서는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으니까 종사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종사자의 성명이 기재가 된다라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어, 개인정보 열람 요구가 있는데요. 정보 주체 및 정보 주체로부터 위임을 받은 분은 개인정보보호법 제삼십오 조에 따라서 시설의 개인정보 열람을 요구할 수 있고요. 시설은 열람 청구에 대한 요구가 있을 경우에는 이를 신속하게 처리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개인정보에 대한 권익 침해를 당했을 때 구제에 대한 방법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 주체는 아래의 기관 및 개인정보와 관련된 기관 등의 개인정보 침해에 대한 피해 구제 및 상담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인정보 보호 종합지원 포털과 개인정보 침해신고센터 등이 되겠죠. 어, 이런 시설들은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대표적으로 사이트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이 시설의 이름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정보보호 종합지원 포털, 그리고 개인정보 침해신고센터다. 이런 기관들을 통해서 개인정보 권익 침해 구제를 받을 수 있고 상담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시설은 노인복지시설 영상정보 처리 지침에 따라서 영상정보 처리 기기를 설치하고 운영하고 있죠. 그에 따라서 노인복지시설 영상정보 처리 지침이 마련되어 있고, 또한 이런 교육도 종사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지침을 참조하시면 시설에 설치되어 있는 영상정보 처리 기기와 또 처리 방법 등에 대해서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한 변경은 개인정보 처리 방침의 내용이 변경된 경우 변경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정보 주체에게 해당 변경 내역을 알려야 되겠죠. 이 삼십 일이란 것은 저희가 임의적으로 이제 선정한 기관인데, 이 내용을 또 변경하고 또 이거를 변경한 내역을 또 작성하고 또 이에 대한 부분을 정보 주체에게 알리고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상당히 좀 소요되기 때문에 삼십 일로 잡았는데, 시설에서는 이 부분을 즉시로도 바꿀 수도 있고 일주일로도 바꿀 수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변경일로부터 삼십 일이라는 부분으로 꼭 정해두시지 마시고 시설 상황에 맞게끔 일수를 변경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보호 지침의 변경은 관계 법령에 근거해서 개인정보보호 책임자가 작성하되 대표자의 승인을 거쳐서 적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변경하는 것은 당연히 관계 법령에 근거해서 이루어져야 되겠고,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가 작성하고 대표자의 승인을 거쳐서 적용하는 부분이고, 이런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적용하는 것은 적용 일자를 두어서 몇 년 몇 월 며칠부터 적용을 알리고 이에 따라서 보호자분들께도 제공을 하고 교육까지 하시는 것이 정식 절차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서식에서는 위임장을 담고 있고요. 위에서 저희가 보셨죠? 어, 서식 일 번 어, 위임을 받는 자와 위임을 하는 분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 제삼십팔 조 제일 항에 따라 위와 같이 개인정보의 열람, 정정, 삭제, 처리 정지의 요구를 위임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노인복지시설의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살펴보셨고요. 개인정보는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특히 어, 지금 우리 시대, 개인정보를 활용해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개인정보의 처리 방침은 체계적으로, 안정적으로, 어, 안전하게 또 확실하게 정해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개인정보를 처리하고 관리하여야 하는 사안이 되겠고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이 개인정보에 대한 관리를 잘 할 때에 또 어르신들께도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안전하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되니까요. 시설에서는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따라서 개인정보를 잘 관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노인복지시설 개인정보 처리 방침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